가자. 저기다. 가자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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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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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 돼. 어디, 어디, 나, 나 필 됐어요. 오늘 필 됐어요. 오늘 필 됐어요.
아, 씨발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
필 됐어요.
존나 가자, 제이 코코.
아, 들켰다, 들켰다. 아, 한 번 더, 한 번 더. 아, 까비, 아, 까비, 아, 까비, 아, 까비.
엄마, 이리로 와봐.
아, 한 번 더 해야 되는데. 아, 이거 총을 집어넣고 있어가지고.
굉장히 엄청나.
큐? 큐? 어, 잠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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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, 망했다.
돼지들아.
어떻게 여기 왔어?
You guys want me to say
알아, 알아. 안 돼, 어떻게 알았지?
돼지들아. Yes. 굉장히 엄청나.
알아.
이거 맞아.
이리로 와봐. 안 돼! 어떻게 알았어?
내가 여기서 법이야.
어떻게 알았어? 어디? 어, 진짜. 아니, 아니, 진짜 뭔가 정의가 구리더라, 진짜.
돼지들아. 알아, 알아.
아니, 아니, 나 알았는데, 나 바보다.
어쩜 말버릇이 이 모양인지 몰라. 돼지들아.
어, 뭐야? 어, 어,
예민하네. 알아, 알아.
죽을 뻔했어. 와, 이걸 살려주게.
사실라서 제니를 이기다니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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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안 돼, 온다, 어디야?
하지만 나 사심출의 꽐라를 이길 수 있을까?
아니, 위에, 위인가? 아래인가? 위인가? 아래인가?
뭔 개소리야!
어, 누구야?
어디 몸 좀 풀어볼까나?
간다?
돼지들아.
간다? 안 돼! 와, 진짜 잘 쏴. 와, 이 사람 진짜 잘 쏴. 진짜 잘 쏴. 헉, 여기, 여기, 여기.
어쩜 말버릇이 이 모양인지 몰라.
아니, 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쭈쭈바 갖다 달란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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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.
다들 닥치고 있어.
이 층에 있는 놈. 어, 저, 저, 저.
돼지들아.
나 진짜 못해. 나 진짜 못해. 나 진짜 못해.
내가 여기서 법이야.
안 돼, 어디야, 어디세요? 구하라고 하지 말라고. 안 돼, 아, 여기 있었구나. 아, 여기 있었구나.
그
어, 어, 깜짝, 아니, 아니, 잠깐, 잠깐만. 나 이거 키보드가 방금 이상했어. 아니, 잠깐만요. 아니, 진짜 나 키보드가 막 이거 갑자기 한글이니 영어니 막 이러면서 이거 왜 뜨는 거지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잘 자요. 돼지들아.
어, 저 어디에요? 아, 왼쪽이었네요. <laughs> 깜짝아. 여기 있다, 있다. 오, 대박! 죽였어! 죽였어요! 죽였어요! 오! 오! 개꿀! 어? 아니, 이 자식 뭐야? 아니, 두 명 다 살려야 돼. 좋아, 소중해, 소중해. 두 명 다 살려, 나는 메르시. 구하라고 하지 말라고! 구원 바라고!